이번 시간에는 어떤 polynomial equation이 있을 때 에, 그것의 모든 roots, 즉 solutions를 합하면은 뭐가 될 거고 곱하면은 뭐가 될 건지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즉 polynomial equation의 roots의 sum과 product에 대해서 공부를 해봅시다. 자, 여기 quadratic equation부터 한번 알아봅시다. Quadratic equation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여기에 quadratic equation ax squared plus bx plus c equal 제로가 있어요. 그럼 당연히 a는 영이 아니겠죠. 이럴 때 에, root가 두 개가 있을 건데 그거를 알파와 베타라고 합시다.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즉 sum of roots는 뭐가 될 거고 알파와 베타를 곱한 두 roots의 product는 무엇이 될 건지 이거를 알아보자는 얘기죠. 자, 그럼 주어진 equation이 roots가 알파와 베타가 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factorizing이 돼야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factorizing이 돼야지 null factor law에 의해서 x가 알파 또는 베타가 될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equation과 이 equation은 똑같은 equation이니 이거를 expand해서 주어진 equation과 coefficient를 equating 하면은 되죠? 자, 그럼 이걸 expand 해 보겠습니다. A에 x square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니 알파 플러스 베타 x 됐죠? 플러스 알파 베타 equals 제로. 그러면은 어, 에, coefficient를 equating 해 봅시다. By equating coefficient를 하면은 a는 이미 같아졌고 x의 coefficient b가 여기에서 요거와 요거를 곱한 거죠. 마이너스 a의 알파 플러스 베타, 그렇죠? 그 다음에 constant c가 여기에 a 곱하기 알파 베타, a 알파 베타가 되죠. 그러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두 root의 sum 알파 플러스 베타 equals 여기서 마이너스 a분의 b, 그죠? a는 영이 아니라고 그랬으니 a로 나눴죠? 그 다음에 두 root의 곱 알파 베타는 a분의 c 이렇게 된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quadratic equation에서 그 root의 sum과 product는 우리가 quadratics 단원에서 또 한번 얘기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cubic equation에 대해서 또 알아봅시다. Cubic equation. 그러면 여기에 cubic equation ax cubed plus bx squared plus cx plus d equals 제로라는 cubic equation이 있어요. 당연히 a는 영이 아니고요. 그럼 roots가 세 개가 있을 건데 그 세 개의 roots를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요 equation이 알파, 베타, 감마라는 roots를 갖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factorizing이 돼야 되겠죠. Equals 제로. 그럼 이거를 expand 한 다음에 equating coefficient를 합시다. A에 요 두 개를 먼저 expand 하면 x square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equals 제로. 다시 요 두 개를 expand 하면 a의 x cubed, 그죠? 요거와 요거를 곱한 거죠. X cubed 플러스 x squared의 coefficient은 어떻게 될까요? 요거와 constant term 이거를 곱한 마이너스 감마, 또 요 x term과 요 x term을 곱하면 되죠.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x term은 x의 coefficient는 어, 요거와 요거를 곱하면 알파 베타 플러스 요거와 요거를 곱해야죠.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감마의 알파 플러스 베타 됐죠? 플러스 constant term은 요거와 요거 곱한 거죠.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equals 제로. 자, 그러면 equating coefficient를 하면 leading coefficient A는 이미 같았고 그 다음에 x square, x square의 coefficient B는 어, x square가 요거죠. 그러면 요거와 요거를 곱한 거예요. 자, 그럼 여기 다 마이너스가 있으니 마이너스를 끄집어내고 마이너스 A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됐죠? 그 다음에 x term의 coefficient C는 요 x가 여기 있으니 요 A와 요거를 곱한 거죠. 알파 베타 플러스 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감마 플러스 베타 감마, 그렇죠? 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감마 플러스 베타 감마. 그 다음에 constant term D equals 요거와 요거를 곱한 마이너스 a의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되죠. 그러니 여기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아, 아, 세 개의 root의 sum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여기에서 마이너스 a분의 b, 그 다음에 두 어, root를 두 개씩 곱해서 더한 알파 베타 플러스 어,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요거죠. 요거를 순서를 조금 바꿨어요. 요거는 a분의 c, 그 다음에 세 개의 root의 곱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세 root의 sum과 product가 각각 이렇게 됨을 알 수가 있었죠. 그렇죠? 자, 그래 우리가 여기서 어, 조심해서 어, 어, 주의 깊게 볼 거는 각 root의 합은 마이너스, 사인은 마이너스에서 시작해서 어, leading coefficient a분의 a죠. a분의 그 바로 다음에 에, 에, coefficient b. 그 다음에 그 세 개의 root를 각각 두 개씩 결합해서 곱한 거의 합은 마이너스였으니 그 다음에는 플러스 leading coefficient 분의 하나 띄어 건너서 c. 그렇죠? 그 다음에 각 root를 세 개를 다 곱한 거는 마이너스. 그래서 부호가 마이너스부터 시작해서 alternately 하게 됐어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leading coefficient 분의 constant term d. 이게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자, 다음 갑니다. 그러면 quartic equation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Quartic equation. 그리고 여기에 quartic equation ax to the power of four 플러스 bx cubed 플러스 cx squared 플러스 dx 플러스 e equals zero. Quartic equation이니 a는 영이 아닐 거고 root는 네 개가 있겠죠. 그 네 개의 root를 각각 알파, 베타, 감마 그리고 델타라고 해봅시다. 자, 그럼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규칙대로 어, 한번 이거를 써봅시다. 그럼 각 root를 더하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델타는 마이너스부터 시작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leading coefficient a분의 그 바로 다음 coefficient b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는 어, 네 개의 root를 두 개씩 결합시켜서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감마 플러스 알파 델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델타 플러스 감마 델타. 이거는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이제 플러스 leading coefficient 분의 C. 그렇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죠. 요게 combination 지식이 있는 학생 같으면은 사, 씨, 이에서 여섯 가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는 어, 네 개의 root를 세 개씩 결합시켜서 알파, 베타, 감마 플러스 그 다음에 알파, 베타, 델타 플러스 어, 베타, 감마, 델타 플러스 감마, 델타, 알파. 그죠? 요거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는 leading coefficient A분의 C 다음에 있는 D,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는 네 root를 모조리 곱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모든 root의 product죠. 요거는 어, 마이너스니 그 다음에는 플러스 leading coefficient 분의 constant term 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모든 root의 sum은 이렇게 될 거고 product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일반화 해 봅시다. 여기에 degree가 n인 n차 equation이 있다고 해봅시다. a n x to the power of n 플러스 a n 마이너스 일 x to the power of n 마이너스 일 플러스 등등 그래서 어, 에이 원 x 플러스 에이 제로 equal equals 제로라는 degree가 n인 polynomial equation이 있어요. 이때 에, roots는 n개가 있겠죠. n개의 roots가 있을 건데 degree가 n이니 n개의 roots가 있을 건데 그거를 모조리 다 합하면은 뭐가 될 건가? 즉 sum of the roots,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정리할 수 있는 거 아니? 마이너스 그 다음에 leading coefficient an분의 그 바로 밑에 차수의 coefficient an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그죠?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그 다음에 product of the roots는 이 사인이 alternately하게 변해서 쭉 가서 어, 이거의 마지막 부호는 마이너스 일의 to the power of n제곱의 an분의 constant term 에이 제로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에이비씨에서 배웠던 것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 일반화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에, 이번 영상은 그렇게 길지 않은 어, 영상이었어요. 또 이거에 대한 문제풀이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그 영상을 보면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이론을 확실히 자기 것으로 어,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